자, Amazing Cajon인가 뭐 이 내용입니다. 자, 본문을 보겠습니다. Cajon입니다. Cajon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페루에 이게 Peruvian 하면은 형용사입니다. 페루의 이런 뜻이죠. 페루에 cajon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얘는요, interesting, 흥미로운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죠. 악기가 되겠습니다. 흥미로운 악기입니다. It, 그것이죠. 대명사입니다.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뜻입니다. 박스죠. 상자라고 하겠습니다. 상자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플레이어, 연주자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연주자는요, 앉습니다. On it, 그것 위에, 위에란 뜻입니다. On. Cajon 위에 앉아, 그리고 그것을 연주한다. 자, with 뭐뭐로 란 뜻이죠. 그들의 손으로 연주합니다. 이것은 simple, 단순한 거죠. simple, 단순한, 단순해 보입니다. 그러나 it can produce wide range of, 그런데 그것은 produce 할 수 있다. 만들다 라는 뜻입니다. 만들 수 있습니다. wide, 넓은, range, 범위가 되겠어. 넓은 범위, of 의네, 넓은 범위의 음악적인 톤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musical tones, 음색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양한 음색을 만들 수 있어요. 자, cajon에 관한 이야기. 그죠? 대한, of를 대한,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Cajon에 대한 이야기는 시작되었다. 자, the story가 주어가 되겠고, begin이 동사입니다. 서아프리카에서 시작이 되었다. 서아프리카는요, 가지고 있습니다. 뭐를 가지고 있냐면은 rich, 풍부한이죠. 풍부한. 자, 이때 has는 가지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풍부한 drumming과 dancing 전통 되겠습니다. 드럼 연주, drumming, 드럼을 치는 거죠. 유식한 말로 드럼을 연주하는 거겠지. 드럼 연주. 그 다음에 춤추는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풍부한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동안입니다. 동안에 어떤 시기죠. 시기. 시기 동안에 slavery 노예제도가 되겠어요. 노예제도. 노예제도 시기 동안에 많은 서아프리카인들은 수동이네요. 캡처, 포획하고 잡는 겁니다. 수동이니까 잡혔습니다.
많은 서아프리카인들 잡혔고 brought, PP입니다. be brought죠. to까지 갑니다. 어디로 데려와지다. 뭐 이런 정도로 보면 되겠어요. Bring이 데려가는 거니까 데려와졌어. 여기서 수동이니까 어디로, to는 로죠. 미국으로 데려와졌어요. 그런 얘기입니다. 미국 그 African slave, 아프리카 slave 노예가 있었어요. 어디에? 페루의 coastal 해안이죠. 해안의 페루 해안에 있는 노예들은요, 미스 그리워했다는 얘기입니다. 체크 좀 하겠습니다. 자, 노예가 실질적인 주어죠. 노예들은 미스했다라는 얘기입니다. 하죠? 미스. 미스는 그리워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리워하다. 그들의 전통적인 드럼 연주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드러머 anymore, 더 이상이란 뜻이죠. 더 이상 드럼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this 이것입니다. 이것이 노예들이죠. 노예들이 드럼 연주하는 것을 stop, 멈추게 했을까요? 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표현 나왔네요. 그죠? Stop, stop 다음에 목적어 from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ing 나옵니다. 이렇게. 자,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stop, 못하게 하는 거죠. 멈추게 하다, 뭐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죠? Stop 목적어 from ing. 노예가 목적어입니다. 자, 과연 드럼 치는 걸 못하게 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 소리는 인상적이었습니다. 인상적인, impressive, 인상적인 이런 뜻입니다. 인상적인. 이것이, 이것, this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탄생이었다. 탄생. 누구의? 카혼의 탄생이었다. 나중에, later죠. 나중에 카혼은 become, 뭐뭐 하게 되었다. 인기 있는 거죠. 인기 있는 거. 인기 있게 되었다. Among, 뭐뭐들 사이에. 셋 이상 사이에 among, 둘 사이에는 between. Between도 사이에입니다. 둘 사이에 between, 셋 이상은 among입니다. 자, 스페인의 플라멩고 연주자들에게 사이에서 인기 있었어. 그리고 결국은요, eventually. 결국은 spread했어. 퍼지게 됐어요.
체크 좀 해야겠습니다. 자, cajon이 주어입니다. 자, became이 첫 번째 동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퍼지다. 이게 두 번째 동사가 되겠습니다. 이 spread 과거형입니다. To jazz, 뭐 blues and rocks. To는 로죠. 어디로 퍼졌냐면 재즈, 블루스, 그리고 락으로 퍼지게 되었어. Nowadays, 요즘이죠. 요즘에 또는 최근 이런 뜻입니다. 요즘, 최근에 cajon이라는 것은 is used, be used구나. 수동이네. 사용이 되는 게죠. 사용이 되다. cajon은 사용되고 있다. in에서죠. 많은 종류의 현대 음악에서. kind는 종류가 되겠어. of는 의죠. 모던은 현대적인, 현대적인 음악. 많은 현대적 음악에서 사용되고 있다. 그리고 그것은, it은 그것이죠. cajon이겠지. Cajon은 특히 인기 있습니다. 뭐에? For 용도로 보면 되겠어. 뭐 용도로? Acoustic performance, 연주. 어쿠스틱 연주 되겠습니다. 이 어쿠스틱은 뭐냐면 그 전자장치를 사용하지 않는 이런 정도의 의미로 보면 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그런 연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특히 인기가 있습니다. 체크하겠습니다. It, 이게 바로 cajon입니다. It. 그 다음 이것도 cajon, cajon, 이것도 cajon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